네, 신지우입니다. 이 영화 보신 분 있을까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아미티빌의 저주라는 영화가 개봉합니다. 그 포스터예요. 그 당시에 팔천육백사십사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어요. 이게 지금 물가로 계산하면은 이억 달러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극장 수입만 이런 거예요. 비디오 대여까지 합하면은 삼천오백만 달러가 또 추가거든요. 미국에서만 이만큼 벌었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뭐 삼억 달러 이상 금방 넘어갈 것 같고요. 제작비가 근데 오백칠십만 달러밖에 들지 않았어요. 저예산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초대박이 난 거죠. 지금의 컨저링 시리즈 생각하면 좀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아미티빌의 저주는 왜 이렇게 인기를 끌었냐? 당연히 재밌으니까 그렇겠지만 실화를 배경으로 만들었다는 이 이유가 컸거든요. 실제로 컨저링의 주인공으로 나오는 부부가 답사를 간 적도 있는 유명한 폐가기도 하죠. 어, 그럼 실제로 여기서는 무슨 사건이 있었냐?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 롱아일랜드주의 외진집으로 여기로 이사온 루츠라는 가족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겨울인데도 집에 파리가 꼬였고요. 하수도가 역류하거나 원인을 모르는 소리가 들려서 가족들이 밤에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아빠에겐 신경 불안 증상이 나타났고 먼저 이 집에 살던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겪다 미쳐버린 아빠가 가족을 죽였다는 이런 사실까지 알게 되면서 이 루츠 가족이 공포에 시달린다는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여기까지 들어봤을 때 가족이 겪었다는 일은 뭐 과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고 있지만 폴터가이스트 같은 심령 현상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확인은 안 되지만 그래도 확실한 거는 뭐 이 루츠 가족이 이사 오기 전에 실제로 이 집에선 살인사건이 있었고 나머지는 좀 과장됐다는 이런 의견들이 많아요. 나중에 소문을 듣고 이 집에 찾아왔다가 이 집이 지금도 있거든요. 뭐 심령 사진을 찍었다는 사람도 많았는데 대부분 조작이고요. 루츠 가족이 살기 전에 일어난 살인사건의 범인은 직접 이 이야기를 또 했어요. 영화 이야기를. 영화가 과장됐다고도 말했습니다. 소문이 많은 사건이지만 확실한 건 살인사건이 있었다까지고요. 그 외의 모든 건 뭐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거짓인지 확실하지 않다는 거죠. 아미티빌에서 일어난 가족 살인사건의 범인은 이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영화가 개봉한 이유지 않을까, 이게 그럴 만한 대답을 했거든요. 누군가가 계속 자기한테 가족을 죽이라고 속삭였다는 거예요. 그동안 알아본 살인사건에선 범인들이 환청을 듣고 범행을 저지른 경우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사건도 이 아미티빌 사건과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팔십 년 일월 삼십일일 조용한 시골 마을이 평소와 다르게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어느 집에 인질극이 발생해서 경찰차가 두 대 나와 있던 겁니다. 집에서 이상한 신음소리와 쇠 마찰음들이 들려오고 있다는 신고 전화로 출동한 거예요. 현장에 와보니까 집 앞에 남자 한 명이 서 있었습니다. 범인으로 보였어요. 경찰은 긴장한 표정으로 이 사람에게 침착히 우리 좀 대화를 해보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멀리서 한 거죠. 범인은 그러자 아무 대답 없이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허공에 총을 쏘더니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 경찰은 적당한 거리를 두고 계속 대화를 유도하면서 조금씩 집 가까이 접근해 갔죠. 이번엔 그래서 이 창문에 대고 좀 인질을 풀어주는 게 어떻냐, 그리고 투항도 해라 웬만하면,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하지만 안에선 대답이 없었고요. 십이 분, 십삼 분 간격으로 두 번의 총소리가 들립니다. 그 뒤로는 신음소리나 쇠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질 않는 거예요. 다시 오 분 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던 경찰은 범인과 인질이 있는 집 안으로 돌입합니다. 들어가 보니까 이미 상황이 다 끝나 있었어요. 조금 전에 들은 두 발의 총소리가 아까 집 앞에 서 있던 그 범인이 안에 들어가서 자기 머리와 배에 스스로 쐈던 거죠. 자살했던 거예요. 그 소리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질 열 명 중 일곱 명이 사망했고요. 세 명이 크게 다치는 대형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범인이 피해자들의 가족이었다는 거예요. 대체 무슨 이유로 열 명이나 되는 가족에게 총을 쏜 걸까요? 이제 범인은 어떤 사람이고 왜 이런 일을 벌이게 되는지 그 과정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기 가족을 다 죽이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범인은 사건 당시 마흔네 살의 이케다 이치도리였어요. 천구백삼십육 년 미에현의 구마노시에서 태어납니다. 어릴 때 평범했고요. 어, 정상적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하거든요. 성적이 뭐 그렇게 좋은 학생은 아니었지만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학교에 적응을 못하는지 이상하게 공부를 너무 못했고요. 지각을 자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성적 미달로 학교를 중퇴하면서 다른 지역으로 가 토목기술자나 덤프트럭 운전사로 일했습니다. 이렇게 십 년을 조용히 살다가 천구백칠십 년에 아빠가 사망하거든요. 아빠가 하던 일이 귤농사였어요. 이게 가업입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이케다가 이걸 물려받아야 하니 돌아오라고 한 거예요. 고향에 갔죠. 이케다가 이때부터 귤농사를 했고 뭐 쌀농사도 같이 했고요. 그러면서 양돈업과 임업도 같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농사는 겨울에 쉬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공사장에서 돌을 깨는 석공이나 뭐 트럭 운전사로도 일했고요.
일을 많이 했죠. 어, 그러니까 돈도 좀 잘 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귤농사가 특히 잘 돼서 일 년에 삼억씩 벌 정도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집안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이 됐고요. 이 덕에 일가 친척은 방이 여덟 칸이나 되는 큰 집에 모여 살 수 있었어요. 여기에 이케다는 지역 민간 소방대원이나 타가소 임원, 교통안전협회 위원 같은 지역 공공 업무도 같이 해왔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일만 한 사람이고요. 뭐 책임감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 그러면 왜 가족을 다 죽일 만큼의 동기를 갖게 됐냐는 거죠. 사건이 일어난 미에현의 구마노시 니키시마초는 어떤 지역이냐? 천이백 명 정도가 사는 시골이고요. 사건이 생겨봐야 너구리가 내려와서 농작물 파먹는 정도, 이 정도의 조용한 동네예요. 사람이 적으니까 찾아오는 사람도 어쩌다 낚시꾼 몇 명, 이거 외에는 뭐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이 지역이 그리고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에 큰 태풍을 맞은 적이 있어요. 이때 이케다의 집도 피해를 입으면서 오백 미터 떨어진 집으로 이사를 하는데 여기가 바로 사건이 일어난 현장인 겁니다. 유동인구도 없고 뭐 그러니까 당연히 도로나 철도 개발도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은 여기를 육지의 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고립된 지역인 거죠. 여기가 니키시마 역인데 지금은 무인역이에요. 그 정도로 사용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집이 이케다의 집이었어요. 근데도 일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다는 거죠. 도로라고 있어봐야 승용차 한 대 겨우 지나갈 정도의 좁은 길들이었고, 이 정도로 교통이 나쁘다 보니까 신고를 받은 경찰도 현장에 도착하기까지 꽤 시간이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서 사건을 막지 못했던 거죠. 좁은 동네다 보니까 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이케다와 알고 지내는 사이였어요. 이케다를 아주 온순하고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마을 사람들이. 일하는 것 외에는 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만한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적긴 하지만 이케다를 피해 다니는 사람들도 있긴 했다는 겁니다. 왜냐? 이케다는 폭력 전과가 있었어요. 스무 살이었던 천구백오십육 년에 상해 사건으로 삼천엔, 집 근처에 종이박스를 내려놨다는 이유로 앞집을 찾아가서 폭행한 죄로 벌금 이만 엔, 스물다섯 살엔 자기 트럭 뒤에 서 있던 버스 운전기사를 폭행해서 징역 십 개월의 집행유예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감옥에 갈 정도는 아니었지만 폭력 전과가 꽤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세 번의 전과긴 하지만 그 전과가 세 번이 쌓이기까지의 얼마나 많은 또 문제들이 있었는지도 생각해 봐야겠죠. 이 정도면은 생활에 지장이 갈 수도 있는 정도의 분노 조절 장애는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천이백 명 사는 동네니까 여기는 다들 이케다와 알고 지내기도 하고요. 그래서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조용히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마을에서 더 가까운 사람들은 술만 마시면 난폭해진다는 걸 알고는 있었죠. 그런데도 의외로 이케다는 여러 가지 마을 활동과 다양한 일을 하면서 가족을 책임지는 면을 오랫동안 보여줘 왔단 말이에요. 이케다도 자기 문제를 알아요. 그래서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빠 귤 농사 물려받으러 돌아와서부터는 동네에서 한 번도 폭력을 저지른 적은 없고요. 술 마시는 것도 거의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네에서는 온순하고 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던 거죠. 이 정도면 이케다도 자기 문제를 스스로 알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살았지만 도저히 제어가 안 되는 순간이 가끔 발생해왔다. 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 사고 없이 십 년을 조용히 지내긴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일월 삼십일일 이케다는 일하던 중 갑자기 상태가 좋지 않다면서 조퇴하고 집에 왔어요. 이게 사건 당일이에요. 몸이 좋지 않은 건지 심리적인 문제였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스스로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는 거죠. 이, 삼 일 전부터 이 증상이 있었대요. 그리고 혼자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기도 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이케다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이니까 아내가 가족들에게 전화를 돌려요. 빨리 집으로 와달라는 거죠. 불러 모았습니다. 그동안 이케다가 잘 참아왔으니까 이날 어떤 일이 생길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집에는 이케다의 아내와 둘째, 셋째 아들, 엄마, 누나, 누나와 결혼한 매형, 매형의 동생, 그리고 이케다의 친동생 두 명까지 열 명이 모이게 됐고, 가족들이 이케다의 상태 확인하면서 뭐 밥을 먹기도 하고요. 티비를 봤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케다는 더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네 시 삼십 분쯤에 의사를 불러요. 집으로. 진찰을 받아봤죠. 그러자 의사를 본 이케다가 자기는 아프지 않다면서 화를 내고 치료 안 받겠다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의사는 계속 진찰하면서 상태를 관찰했죠. 이케다가 화를 내면서도 이상하게 기분 나쁜 표정으로 웃는다는 걸 보게 됐어요. 이 점에서 의사는 평소에 얌전한 사람이 진찰이나 주사에 거부 반응을 나타내고 묘하게 순간적으로 웃는 건 정신분열의 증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신안정제를 놓으려고 했는데 이케다가 이것도 너무 심하게 거부하면서 자기는 정신병이 없으니 돌아가라고 내쫓은 거예요.
더 이상 진찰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의사는 매형에게 정신안정제와 수면제를 맡겼고 오 일 정도 상태를 지켜보다가 나아지지 않으면 정신과 전문의 병원을 찾아가는 게 좋겠다면서 돌아갔어요. 의사가 돌아가자 이케다의 상태가 잠깐 괜찮아지긴 하거든요. 그러자 자기 이제 다 나았고 멀쩡하고 집에 뭐 가족들도 모였으니 친동생에게 주스를 사오라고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 동생이 조카 둘, 형의 자식 둘, 이케야 자식인 거죠. 둘을 데리고 차 운전해서 나갔어요, 시내로. 그 뒤로 가족과 이케다는 이야기도 하면서 정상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럼 사건은 어떻게 일어나느냐? 오후 여섯 시쯤 갑자기 이케다가 도끼를 꺼내오더니 티비 보던 매형 동생의 머리를 내려친 거예요. 아무 외부 자극, 뭐 가족과 싸운 것도 없습니다. 갑자기 일어났어요. 매형 동생이 다행히 사망하진 않았고요. 밖으로 도망쳤거든요. 그러자 이케다는 도끼를 들고 엽총 보관함을 갑니다. 아내에게 이 보관함 열쇠를 달라고 했는데 집에 총이 왜 있냐면 농사를 짓잖아요. 산짐승에게 농작물 피해가 생기자 사뒀던 거거든요. 그런데 일본은 총기 소지가 금지된 나라라서 자격증을 따야 됩니다. 처음엔 동네 사람들이 막았어요. 총 사는 걸. 이 사람 폭력 전과가 있으니까. 하지만 십 년 넘게 어울려 지내다 보니까 얌전히 일만 하는 걸 보고 버릇 고쳤구나, 괜찮구나 라고 생각해서 허락을 했던 건데 결국 사건이 터진 거죠. 남편이 이상한 증상을 보이자 아내는 혹시 몰라서 이, 삼 일 전부터 미리 이 총기 보관함 열쇠를 숨겨두고 있었거든요. 아내가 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흥분을 참지 못한 이케다는 도끼로 보관함을 부수고 총을 꺼냅니다. 이걸 가족에게 이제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스를 사러 갔던 동생과 자식들이 돌아왔고요. 어, 도착했다는 뜻으로 차 클락션을 두 번 울렸거든요. 그러자 이케다가 이 소리를 듣고 밖에 나가서 동생과 자기 자식들까지 총을 쐈어요. 첫 피해자였던 매형의 동생은 집에서 백오십 미터 떨어진 철공소에 도망쳐 있었습니다. 이때 도끼에 먼저 맞았었죠. 어, 여기서 일일구에 신고를 해달라고 부탁한 뒤에 가족들이 집에 남아있으니까 위험하잖아요. 가족들 구하러 다시 돌아왔고 철공소 주인의 아들도 따라왔어요. 혼자서는 힘들 것 같으니까. 도착해 보니까 도끼에 맞은 형과 아내가 집에서 도망쳐 나오고 있는 거죠. 쏘다가 고장이 났는지 이케다가 이때 총을 조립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달려들어서 도끼를 뺏었지만 총은 뺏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총에 맞았고 이케다의 아내도 총을 맞았어요. 계속 총소리 들리자 누군가가 신고를 한 것 같아요. 신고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경찰차 두 대가 현장에 왔던 건데 이 동네는 교통이 너무 안 좋으니까 늦게 도착했고요. 출동만 삼십 분이 걸렸다 그래요. 와보니까 이미 여섯 명을 죽였고 세 명이 도망치면서 집안에는 이케다만 남아있던 거죠. 경찰은 투항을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이케다는 집으로 들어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사건이 끝나요. 여기까지가 사건 내용이거든요.
과정을 보면 이상하게 사건이 너무 갑자기 일어났어요. 뜬금없다 싶을 정도로. 그것도 예전에 저지른 그 폭행 관련된 내용이 아니고요. 도끼를 휘두르고 총을 쐈다는 겁니다. 왜 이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된 건지가 궁금해지는데 지금부터 이케다의 범행 동기가 무엇인지 이걸 좀 알아볼게요. 이케다의 아내는 가슴에 총을 맞고 크게 다쳤지만 도망치면서 살아남았어요. 주스를 사러 갔던 매형의 동생과 철공소 아들도 범인에게 공격은 당했지만 다행히 상태가 심각하지 않아서 몇 주 입원하는 정도로 끝났습니다. 이제 궁금한 건 이케다가 왜 이런 일을 벌였냐는 거예요. 사실 정확한 범행 동기는 알 수 없거든요. 당사자가 죽었으니까 물어보지 못해요. 대신 왜 그런 건지 추측할 만한 사건들은 있습니다. 정신병의 가능성이 아무래도 의심되죠. 사건 당일 이케다를 진찰했던 의사는 정신분열 증상이 보인다고 했어요. 당사자가 죽어서 확인은 안 되지만 그동안 살인한 많은 정신분열 환자들을 보면 환청과 환각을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케다는 사건 며칠 전부터 이상한 행동을 보였고 누군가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피해 망성에 빠져있기도 했어요. 이 정도면 의사의 정신분열 진단은 사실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면 아무 이유 없이 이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화를 잘 참지 못하는 성격이긴 했지만 이 사람은 십 년 넘게 스스로 잘 조절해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왜 갑자기 이런 예전과 수준이 다른 정신분열 증상이 갑자기 일어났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어, 많은 사람들은요, 정신과를 가는 자체에 거부감이 있습니다. 왜냐? 정신질환자라고 낙인 찍는 사회적인 시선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경우를 보면은 예전에 정신과에서 치료받은 내역이 있으면 그 사람은 사회 적응이 어렵겠다는 이유로 취직도 안 됐어요. 그리고 가벼운 증상인데도 주변에서 정신병자 취급을 해버렸거든요. 이케다도 사건 당일 의사가 정신안정제를 놓으려 하자 심각한 거부 반응을 보였단 말이죠. 이런 점에서 이케다는 이미 예전부터 자기에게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거 느끼고 있었지만 스스로 조절해보겠다, 병원만큼은 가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에 치료를 받지 않다가 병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을 뭐 이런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이걸 십 년 넘게 참아온 거라면 스스로를 통제하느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엄청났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생각이 들지 않게 몸을 일부러 혹사시키려고 많은 일을 했던 건지도 몰라요. 이케다가 했던 일 중엔 공사장에서 돌을 깨는 석공도 있었죠. 여기에 관련돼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일을 오래 한 사람들에게 생기는 직업병이 있어요. 백납병이라는 거예요. 돌을 깰 때 전동 드릴을 사용하니까 손에 이 진동이 오랫동안 노출되면은 혈액순환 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색이 이렇게 변하고 감각이 마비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더 심해지면은 어깨나 뭐 근육통, 뭐 손의 감각 마비, 괴사까지도 올 수 있고요. 이케다에겐 백납병이 있던 거죠. 이 병이 심리적으로 부담을 준 건지 뭐 신체적으로 뇌나 다른 부위까지 영향을 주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꽤 신경 쓰고 있던 병이긴 했었거든요. 사건 이 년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본에서 노동재해방지법이 시행됩니다. 이때 백납병에 걸려있던 이케다도 산재를 인정받게 됐어요. 그러자 요양 목적으로 휴직을 신청했고요. 십일 개월을 쉽니다. 그런데 산재니까 근무가 인정되면서 이 월급을 다 받아왔거든요. 그런데 사실 쉬지 않았어요. 휴직을 신청했지만 현장에 나가서 일을 했고요. 여기서 나오는 월급까지 이중으로 받아왔다는 거죠. 당연히 백납병 증상은 더 심해졌을 거예요. 그리고 손발이 떨리기 시작하자 사건 일 년 전에는 심신 불안 증세도 생기면서 통원 치료를 받은 기록이 있어요. 이케다가 자기 몸 생각하지 않고 일을 했던 확인된 이유로는 스무 살 때 아빠가 사망하면서 가업을 물려받자 집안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을 것이고요. 특히 첫째 아들은 신장에 문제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 중이었어요. 자기 손으로 죽인 둘째 아들도 폐렴에 걸려서 치료비가 많이 들어가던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하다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생긴 건 아닌가, 뭐 이런 것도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추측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로 밝혀진 범행 동기는 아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 이상을 겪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가족을 죽이고 자살한 사건, 이 정도로만 알려져 있죠. 일곱 명의 가족을 죽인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료가 없어요. 이거 대형 사건인데 범인의 얼굴도 공개되지 않았고요. 현장 사진도 없습니다. 사건 내용이 뉴스 기사로만 알려지고 있어요. 아직 이 집이 남아있고 뭐 누가 살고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 그런 거라면 아미티빌에 살던 루츠 가족처럼 뭐 이상한 일을 겪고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해지긴 하고요. 가족을 죽인 가장이라는 점에서 제가 예전에 비슷한 사건 소개한 적이 있거든요. 사라진 부잣집 아빠는 어디서 뭘 하고 있었을까, 이런 제목이었어요. 이 사건에서도 범인은 아빠가 가족을 죽이고 사라졌는데 아무도 이유를 몰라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미제 사건인 디비 쿠퍼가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비슷한 부분 많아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링크 누르시고 비교하면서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건이 자료는 별로 없지만 그 당시에는 보도가 크게 됐었대요. 그리고 이때 사건이 일어난 집 근처에 나카가미 켄지라는 작가도 살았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사건을 보면서 각본을 썼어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 각본으로 야나기마치 미츠오라는 감독이 이 불의 축제라는 영화거든요. 이걸 제작했어요. 이번 사건이 자료가 별로 없어서 영화라도 좀 찾아볼까 했는데 이게 또 줄거리가 많이 각색되어 있습니다. 실제 사건과는 뭐 비슷한 부분이 없어요. 다른 내용이더라고요. 유튜브에 영어로 파이어 페스티벌 천구백팔십오 검색하면은 있긴 합니다. 대신에 한글 자막은 없어요. 참고할 만큼의 내용도 아니라서 추천은 안 하지만 관련된 뭐 각색된 사건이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예, 일본어가 가능하실 때 예, 참고 삼아 보는 것도 좋겠죠. 아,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아, 이번 영상은 천구백팔십 년 일본에서 일어났던 이케다 이치도리의 일가족 살인사건 파일이었습니다.